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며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오늘 말씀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핍박받던 초대교회가 이제는 정치 권력에 의해 심각한 위기에 빠진 모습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전에 스데반이 대적자들의 거짓 증언에 의해 순교하였고요. 오늘은 야고보와 베드로가 정치 권력자들에 의해 철저하게 유린당하고 있습니다. 봉독했듯이 헤롯 왕은 교회에 속한 사람들을 자신의 정치적 인기를 위해 해하고자 했습니다. 그 첫 번째 타깃으로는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야고보가 어떤 죄목으로 죽었는지, 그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는 단지 헤롯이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 무고하게 야고보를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 자신의 지지도를 높이기 위해 베드로마저 잡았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일단은 바로 처형하지 않았는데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그 절기에는 어떤 사형의 집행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렇게 베드로는 옥에 갇힌 채 지내게 되었고, 오늘 방금 봉독했죠. 오 절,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물론 지금의 상황을 인간적으로 보면 기도밖에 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을 보며 세상 권력에 아무 대항을 하지 못하는 무기력해 보이는 교회의 모습을 그리는 것 같지만, 지금 이 장면은요, 성도에게 있어서 이것보다 강한 무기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밤에 천사를 통해 베드로를 옥에서 끌어내셨고요. 이를 통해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고난 중에 그리스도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며 최종 무기이다. 기도는 믿는 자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하는 게 아니라 오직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기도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과연 믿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종종 기도할게요 하고 기도해야죠 라고 하지만 실제로 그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맞닥뜨릴 때마다 기도보다는 이걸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먼저 찾거나 다른 인간적인 경험을 통한 인간적인 방법들을 먼저 강구할 때가 많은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그런 걸로 다 해결이 됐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리고 우린 살면서 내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인해 놀라고 또 놀랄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최근에 기도의 응답을 통해 다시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본 경험이 있는데요. 한 청년의 가족이 불의의 사고로 급하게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의사가 말하기를 부상의 정도가 너무 심해서 수술을 해도 깨어나지 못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또한 그 목의 성대 부분의 손상이 너무 심해서 여기는 손을 댈 수 없어서 그냥 둬야 하고 그래서 깨어나더라도 목소리를 낼 수 없을 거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 청년과 함께 회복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의사도 놀랐습니다. 분명 성대 부분은 심각해서 손도 안 댔다고 했는데 수술하지도 않았는데 깨어나자마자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과학적으로는 설명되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기도를 부탁했던 청년이나 함께 기도했던 저나 너무 놀랐고요. 너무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가지 제 마음속에 깨달았던 것은 그렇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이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니까 기도한 것인데 평소에 우리는 참 기도를 왜곡하여 생각하고 있었구나 하고 돌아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린 그래요. 인간적으로 해볼 거 다 해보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다고 하면서 이제는 하나님께 맡기는 수밖에 없어 하고 그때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도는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어떤 어려움 앞에서 믿는 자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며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게 아니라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기도이기 때문에 먼저 간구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여전히 그 기도의 신비를 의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네 신앙은 이성과 신비로 이루어져 있지 않겠습니까? 머리로 이해되어지는 부분이 있고 그것을 뛰어넘는 미스테리한 부분도 있는데 그 둘 다를 믿고 가는 게 우리 믿는 자들인데 우리는 너무 똑똑한 나머지 모든 신앙을 머리로만 이해하려고 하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방금 소개한 것처럼 지금도 주님의 놀라운 역사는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데 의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바울은 옥에 갇힌 그때에도 빌립보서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권면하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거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어떤 인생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이 기도에 있기 때문입니다. 부디 이 기도의 힘을 믿음으로 언제 어디서나 어떤 문제 앞에서도 무엇보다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믿는 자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하는데요. 나의 삶의 문제를 떠올리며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잠시 내 이성을 내려놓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전심을 다해 기도해 봅시다.